안녕하세요. 엘에이의 정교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이 부 영상 준비했는데요. 다뤄볼 주제는요, 저 테슬라 줍줍 기회가 온 것인가 라는 주제 다뤄봅니다. 더 하락할 것인가, 건강한 조정인가에 대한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시장이 어디로 갈 것인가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비트코인은 도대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그 외 테슬라 소식과 미국의 매크로 상황 두루두루 살펴 시간 갖도록 합니다. 자, 우리 먼저요, 이 선물 시장과 오일 가격 십 년물 금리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선물 시장은요, 다행히 안정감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일부 때 완전 피바다였죠. 뭐 전체가 피바다였는데 아주 오랜만에 바라보는, 어, 피바다였습니다. 오늘 우리 댓글에 우리, 우리 희재님 있잖아요. 우리 구독자 중에 일본에 계시는 희재님께서, 어, 이 소위 말해서 피바다가 너무 오랜만에 찾아오니까 아, 정말 웃음이 터져 나온다 그러는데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뭐가 생각이 나냐면 이 년 전에 어마어마하게 폭락하던 그때는 그냥 매일이 피바다였어요. 눈에 피, 핏눈물이 안 흘려서 그렇지, <laughs> 피눈물이 안 쏟아져서 그렇지 매일마다 피바다였거든요. 그러니까 테슬라는 특히 뭐 계속해서 하락하면서 백 달러 초반까지 빠진 적이 있었죠. 그런 걸 하도 많이 보다 보니까 이번엔 너무 오랜만에 피바다를 봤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그냥 웃음만 나오는 거죠. <laughs> 그리고 놀랍지도 않아요. 그냥 귀엽죠. 이렇게, 어, 하락이 나오면요, 아이고 귀여워, 이렇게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그런 <laughs> 상황입니다. 아마 우리 그 이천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 정말 그 하락장, 고금리, 초고금리로 올라갈 때 그때가 최악이었죠. 그때는 정말 최고 주식시장이 어려운 시장이었습니다. 자, 그런 시장을 지나오니까요, 사실 뭐 지금 이런 것들은 그냥 애교도 아니고 뭐예요, 이거 그냥 뭐 재밌는 농담 같지 않습니까? 유머 같고요. 그러니까 우스운 거예요. 그 제가 오늘도 일부 방송하면서 <laughs> 웃었지 않습니까? 그냥 피바다인데 웃음이 나와요. 그 유머 같아요. 조크 같다고요. 재미, 재밌는 그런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런 내공이 생기려면요, 그 어려운 시장들, 뭐 폭락장을 여러 번 경험해 본 사람들은, 그 제가 여러분들에게 장기 투자하면서 이런 걸 경험해야 된다고, 이런 게 무서워서 빠져나가고 또 팔고 사팔사팔 하면서 이걸 피하려다가, 비피하려다가 나중에, 어, 폭풍 맞아가 휩쓸려가요. 태풍 맞아가 휩쓸려갑니다. 그러니까, 어, 이런 것들 지나오면요, 아무것도 아닌 걸 알아요. 이, 이 정도는 정말 별것 아니구나. 아, 그냥 뭐 농담 수준으로 받아들이는 거죠. 자, 그런데 역시나 지금 선물시장 보니까요, 다 회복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오늘 일부 때 그 연준 의장 발언에 폭탄을 맞으면요, 이게 며칠 가거든요. 근데 지금 선물시장이 괜찮아요. 다우가 영 점 이칠 상승 중에 있고요.
그리고 에스앤피도 영 점 이사 상승 중에 있습니다. 나스닥도 조금 약하지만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 중에 있어요. 그러니까 전체가 플러스죠. 오늘 빠진 것에 대해서요, 어, 사람들이 이걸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Buy the dip이다. 야, 오랜만에 간만에 찾아온 줍줍 기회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막 줍줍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특히 기관들. 그동안 하도 개미들이 덤벼드니까 못 샀잖아요. 근데 요 기회에 지금 아, 너무 잘 왔다 이러면서 막 줍줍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또 다른 개인들도 너무 많이 올라서 기다리지도 못했던, 아, 이 소위 기다리다가 지쳐버린 그런 사람들이 아, 지금 줍줍하는 모습 나오죠. 그러니까 지금 전체가 플러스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내일 뭐 급격히 무너지지는 않아 보입니다. 근데 이제 내일부터 또 연준 멤버들이 나와서 어떤 발언을 하냐에 따라 영향을 받을 수 있겠지만 선물 시장은 다시 회복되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오일은 똑같고요. 오늘 주목할 것은 바로 십 년물 금리죠. 자, 여러분 사 점 오일팔입니다. 자, 이거 무섭게 올라갔죠. 사 점 사가 최고점이었는데 사 점 오를 돌파했습니다. 자, 이거는 어, 뭐예요? 금리를 어, 내년에 한 두 번 정도 예상하는 거죠. 원래는 한 다섯 번, 여섯 번까지 봤었잖아요. 원래 작, 작년에 예상할 때요. 그러니까 올해 초에 예상할 때요. 근데 올 하반기 오면 올수록 시장이 어, 한 세 번 정도 할 것 같은데 라고 줄어들면서 계속 올랐던 거고요. 근데 오늘 나온 점도표를 보니까 이거는 두 번으로 끝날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올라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 일 년 뒤를 보세요. 내년, 그러니까 내년 말쯤 되면요, 또 이게 많이 바뀌어 있을 거예요. 지금은 지금 이 시간이 짧아요. 그러니까 너무 근시안적으로 볼 필요 없습니다. 얘, 얘도요, 십 년물 금리도 내년 말 그리고 일 년 뒤가 되면요, 확실히 변화가 찾아올 거예요. 지금은 굉장히 중간에 애매한 시점을 우리가 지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조바심 낼 필요 없고요. 결국은 다 지금 현재 또 회복되고 뭔가 또 분위기가 반전되는 게 오니까 염려할 필요 없다라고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미국 경제 상황과 매크로 상황들 몇 가지만 체크해 보고 가겠습니다. 자, 오늘 또 이 경제학 교수 중에 교수죠. 어, 월튼의 제레미 시겔 교수가 등판했습니다. 자, 이분이 뭐 경제학의 대가죠. 이분의 제자들도 월가에서 많이 활동하고 있는데요. 자, 월튼의 제레미 시겔 교수가 오늘도 등판해서요, 오늘의 그 시장의 현상에 대해서 굉장히 정확한 진단을 좀 했습니다. 자, 오늘 그 연준 의장 발언들 때문에 오늘 sell-off가 있었죠. 막 그냥 어, 막 내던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피바다였는데, 자, 이 피바다 같은 모습이 오히려 뭐라고 합니까? healthy라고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위에 파란색으로 하나 보세요. 자, 지금 stock sell-off is healthy라고 하고 있죠. 이게 중요한 단어입니다. 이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오, 이번에 그 주식시장의 sell-off 막 그 사람들이 팔아치웠던 거, 이거는 굉장히 건강한 조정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은 이 단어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healthy했다. 그러니까 사실 건강한 사람이라면요. 어때요, 여러분? 감기가 덜 걸리잖아요. 우리 건강한 사람이 감기도 걸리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이렇게 지금 감기가 한번 와가지고 뭔가 조금은 이제 조정이 필요한 거죠. 아, 그 말은 이제 특히 이제 이 cautious Fed gives investors a reality check을 줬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 연준이 조심스럽다라는 거예요. cautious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심스러운 연준이 아, 지금 투자자들에게 아, 이 소위 말해서 reality check을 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Reality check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지금 현실을 뭔가 좀 재점검할 필요 있다라는 거죠. 그 주식시장이 너무너무 달려왔다라는 겁니다. 너무 달리다 보니까 뭔가 이제는 좀 현실 인식을 좀 할 수 있도록 연준이 경고 사인을 한번 주면서 조금 이제 식어가는, 좀 쉬어가는 그런 모습을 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핑크빛으로 하나 보세요. Market was in almost runaway situation이라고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그동안요, 거의 막 지금 거의 hype 됐다라는 거죠. 완전 불장이었죠. 그러니까 정말 시장이 너무 미친 듯이 올랐는데 오늘 테슬라를 예를 들더라고요. 어, 이 제레미 시글 교수가 테슬라를 보라고 지난 몇 주 사이에, 진짜 몇 주 사이에 어마어마하게 오르지 않았냐는 거죠. 아, 특히 이제 이, 테, 이 트럼프 수혜주로 등극하면서 막 가장 많은 어, 상승을 보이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어, the most hyped stock이 테슬라였다라고, 그러니까 가장 어, 이 소위 말해서 그 어마어마한 관심을 받고 미친 상승을 해온 주식이 테슬라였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그런데 그 테슬라에게도 오히려 길게 보고 성장하고 자라, 이게 성, 이 주식이 더 오를 것, 오르려고 한다면 지금 건강하게 어, 이 pullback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조정이 오길 잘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좀 쉬어가줘야 다시 또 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강한 사람이 아프고 나서 또 이제 좀, 좀 쉬었다가 체력을 다시 보강하고 쫙 달려나가는 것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여러 사람들에게 뭔가 좀 현실로 돌아와서 연준이 금리를 어, 정말 그 시장이 원하는 만큼 금리를 내릴 수는 없는 상황으로 가고 있다는 걸 인식시켜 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금리가 어, 이 퍼센트까지는 갈 거야 라고 하는 소위 말해서 저금리를 상상하잖아요. 근데 그렇게까지 가기 힘든 어, 지금 현재 경제 상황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가, 제레미 시글 교수는요, 경제가 나빠서 주식 시장이 이렇게 흔들리는 게 아니라 연준이 볼 때 오늘 연준이 뭐라고 했습니까? We have avoided, we have avoided recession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경기 침체를 피했다라고까지 얘기했거든요. 그 경제가 좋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경제가 지금 미국 경제가요, 너무 뜨거워요. 여러분, 경기 침체를 얘기하던 사람 어디 갔습니까? 여러분들 중에도 굉장히 많았잖아요. 근데 제가 분명히 안 올 것 같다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물론 백 퍼센트 뭐 맞을 수 있는 사람 없어요. 근데 여러 지금 그 한국에서 보는 자료가 아니라 미국 현지에서 나오는 이 데이터들을 보게 되면 이거는 지금 올 수가 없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자, 근데 실제로 지금 연준도 오늘도 안 온다고 그러고 오늘 제레미 시겔 교수도요. 지금 미국 경제가 너무 좋다라는 거예요. 핫하다라는 거예요. 뜨겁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사실은 이 경기 초고금리 이후에 보통 무너지고 깨져야 되는데 너무 지금 현재 미국이 고용이다 뭐다 다 좋다라는 겁니다. 지디피 성장률도 그렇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뜨거운 시장에서 물가가 내려가기가 힘들다라는 거예요. 이것도 연준이 의심, 그 걱정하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물가가 우리가 바라는 이 퍼센트대가 좀 시간이 걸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결국은 좀 금리 인하가 아, 적게 나올 수도 있고 조금 천천히 갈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오히려 뭔가 좀 스탑을 해서 뭔가 쉬어가는 거, 건강한 조정이 왔다라는 겁니다. 너무 뜨겁게 다 달아올랐어요. 모든 주식이. 그래서 좀 현실 자각을 하고 조금 천천히 천천히 움직여도 된다라는 것을 얘기를 했습니다. 굉장히 좋은 포인트죠. 자, 이어서 살펴볼 소식은요. 댄 아이브스도 오늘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댄 아이브스는요, 오늘 연준 의장의 좀 더 매파적인 발언, 내년에 아, 이 금리를 어, 적게, 생각보다 더 적게 인하할 수밖에 없는 점, 이런 것들을 들면서, 자, 지금 오늘 주가가 이제 소위 피바닥 오면서 떨어졌는데 뭐라고 하냐면요. We'll see more of these bumpy days라고 합니다. 자, 이러한 그, 어, 이 어떤 폭락이랄지 떨어짐들이 제법 뭐 우리가 며칠 동안 겪을 수 있다라고까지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뭐 충분히 올 수 있는 거라는 거죠. 어, 특히 이제 연준이 역할을 할 거라는 거고요. 연준은 계속해서 태클을 걸려고 할 거고, 또 트럼프의 tariff fears입니다. 자, 트럼프의 관세에 대한 두려움이 있죠. 여러분, 트럼프가 이제 그 이 take over the office, 그러니까 이제 취임하게 되면요, 이제 관세 문제가 본격적으로 불거지겠죠. 자, 관세 문제가 불거지면요, 이게 불똥이 주식시장에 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또 주가가 떨어지는 이 효과가 나타나겠죠. 그러니까 지금 연준이 나와서 가끔씩 이렇게 연준 의장이 툭툭 던지는 게 시장에 충격을 주고 주가가 조정을 받게 되는 거고, 또 올라가다가 또 트럼프가 관세로 빵 때려버리면 또 조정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bumpy days, 소위 말해서 앞으로 출렁출렁하는 날이 어, 제법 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우리가 뭐 지나오면서 많이 봐왔잖아요. 그러니까 뭐 별것 아니고 당연히 찾아올 것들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너무너무 많이 오른 거 사실이잖아요. 미친 듯이 테슬라는 올라왔기 때문에 이렇게 조정 없이 갈 수가 없죠. 적당히 아주 건강한 조정이 왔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요. 근데도 재미난 얘기를 합니다. 빨간색으로 위에 하이라이트 보면요. 댄 아이브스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The bears come out of hibernation after missing a historic tech rally라고 합니다. <laughs> 이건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자, 그동안 어, 이 소위 기술주들의 어마어마한 랠리, 특히 테슬라를 비롯한 Magnificent Seven 주식들의 그 상승들 있죠. 특히 뭐 엔비디아, 아, 테슬라, 그리고 뭐 빅 테크들 많지 않습니까? 제가 계속 언급해왔던 것들.
그 랠리를 하나도 경험하지 못했던, 그걸 다 놓쳐버린 bear들이 나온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bull들 말고요. 그러니까 뭐 공매도 세력들이랄지 시장을 암울하게 보는, 그리고 이 빅테크들의 상승을 놓친 테슬라며 올라타지 못했던 친구들이 소위 말해서 이제 동면에서 깨, 기어 나왔다라는 거야. <laughs> Bears come out of hibernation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들이 나와가지고 지금 또 막 떠들고 있는 거죠. 아, 드디어 이제 어, 시장에 뭔가 먹구름이 꼈다. 이런 헛소리들을 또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무튼 뭐, 어, 그냥 이걸 조정으로, 건강한 조정으로 보면 되는 건데, 또 뭐 여기 bear들은요, 공매도들 나와서 이제 시장 또 대폭락의 전조니 이런 벌써부터 그런 소리 또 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러분, 이 시장에는요, 이렇게 조금 이 정신들이 이 극단적으로 치우친 애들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되게 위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그냥 떠들어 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에 영향을 안 받도록 여러분들이 멘탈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냥 뭐 언론들은요, 요즘 그냥 막 떠들어 대지 않습니까? 모르면서. 그러니까 그런 것들 좀 이렇게 아, 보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지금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그, 이 지금 bear들이 이제 튀어나와서 해주는 거, 이런 것들은요, 오히려 어, 또 재밌어요. 왜냐하면 조정을 주거든요. 그동안은 bear들이 거의 뭐 그냥 다 숨어버려가지고 무서워서 숨어가지고 <laughs> 막 나오지도 않았는데요. 이런 친구들이 나와줘야 또 어, 중간에 어, 조용히 줍줍할 수 있죠. 상승하는 가운데 어, 줍줍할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서 ultimately it doesn't move the needle for the soft landing and bullish backdrop for tech stock을 합니다. 자, 그리고 어, 궁극적으로는 지금 뭐 이렇게 좀 출렁거리고 하는 거, 뭐 관세랄지, 뭐 연준에 나 연준 멤버가 나와서 얘기하는 거랄지, 이게 지금 이 미국 경제의 soft landing과 아, 지금 뭐 완전 영차, 연착륙이잖아요. 그리고 bullish backdrop, 지금 이 시장 환경, 특히 빅테크들, 이제 기술주들의 앞으로 랠리를 보일 수 있는 그 이 백그라운드, 소위 말해서 이 환경은 그거 자체가 환경이 바뀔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워낙 지금 좋은 포지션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 이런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것들은요, 건강하다라고 지금 똑같이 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큰 틀은 하나도 바뀐 게 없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지금 뭐 테슬라를 필두로 해서 어 상승 여력이 계속 준비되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정말 좋은 건강한 기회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테슬라 소식 집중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살펴 소식은요. 자, 제이 레노가 오늘 또한 그 이 팟캐스트 나와가지고요, 굉장히 재미난 얘기를 했습니다. 자, 굉장히 그 이, 그 이 제이 레노 같은 분석인데요. 자, 위에 일단 빨간색으로 하이라이트 보세요. Everyone who wanted electric car bought one이라고 합니다. 자, 전기차를 사고 싶었던 모든 사람들은 이미 한 대씩 전기차를 벌써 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테슬라를 거의 다 샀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고 싶은 사람들이요. 근데 뭐라면 That is why I think Elon is smart. 아, 일론이 정말 스마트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건 또 무슨 말이냐?
Every liberal in California bought a Tesla라는 거야. 자, 캘리포니아에 소위 말해서 이제 민주당 지지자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진보적이면서 어, 이 소위 진보주의자들이 어, 캘리포니아의 모든 그 진보주의자들은 이미 테슬라를 한 대씩 다 샀다라는 거죠. 실제로 캘리포니아에 어마어마하게 테슬라가 많이 팔렸거든요. 나가면 정말 테슬라 밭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테슬라가 많습니다. 모델 쓰리, 모델 Y, 모델 X, 뭐 모델 S까지 정말 다양하게 캘리포니아, 여기 우리 엘에이만 나가보더라도 너무 많죠. 어, 그런데 어, 이 이미 그 캘리포니아를 중심으로 하는 소위 말해서 liberal들, 이 진보 쪽에 있는 사람들은 벌써 다 산 거 아니냐, 전기차를. 그러면서 초록색으로 하려면 보세요. Conservatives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수주의자들, 즉 공화당 지지자를 얘기하는 거죠. 자, 이 보수주의자들, 이 hip guy들이 uh, well, now he switches Trump. 자, 머스크가 트럼프로 갈아탔잖아요. 이전까지 민주당 그 소위 말해서 이 지지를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까지 뭐 트럼프 머스크가요. 근데 이번에 트럼프로 스위치 트럼프 갈아탔다라는 거거든요. And you got all these conservatives buying electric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제 어, 모든 보수주의자들이 전기차를 살 수 있는 기회장이 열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스크가 트럼프로 갈아타면서 어, 소위 공화당을 지지하는 이 보수 세력들이 어, 테슬라를 살 수 있는 기회의 장이 열렸다라는 겁니다. 자, 사실 이 구분은요, 조금 이 지나친 게 있지만 그냥 조금 우리가 느슨하게 들어준다면요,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과거에도 몇 번 그 다른 앵글에서 얘기해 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근데 지금은요, 이게 이제 그 이 캘리포니아를 중심으로 하는 뭐 굉장히 또 이 캘리포니아가 원래 테슬라 전기차를 좋아하니까, 근데 이제는 그 공화당이 다스리고 있는 지역들, 그 뭐 텍사스랄지 또 공화당의 표밭이라고 중부 지역 있잖아요. 요런 지역들의 사람들도 저, 전기차 열리는 거예요. 왜냐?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를 너무나도 어, 이 소위 말해서 강하게 지지하고 뭐 또 어마어마하게 도, donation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도 같이 투톱으로 다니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 중부 지역에 그동안 그 이 이 시골에 있는 꼰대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이 이제는 머스크를 너무 좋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쪽에 어, 소위 말해서 유지들이죠. 그쪽에 이제 좀 이제 억만장자, 백만장자 이런 사람들도 이제 테슬라에 눈이 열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제 뭐 보수냐 진보냐 할 것 없이 이미 이제 진보 쪽엔 다 샀으니까 이제 뭐 다 산 거 아닙니다. 근데 그냥 크게 이렇게 어, 느슨하게 보면 이런 거고요. 근데 어, 이 소위 그 이제 보수까지 열리니까 테슬라가 앞으로 이 소위 시장 마켓 쉐어 자체가 더 늘어나지 않겠냐는 분석인 거죠. 그 틀린 말 아니고요. 이런 분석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어, 보수 쪽에서도요, 오히려 지금 테슬라에 대해서 더 오픈 마인드로 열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테슬라의 매출이 꾸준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더 확장될 수만, 그러니까 시장이 더 확장된 거예요. 옛날에는 뭐 굳이 이렇게 진보 쪽에만 집중됐다라면 이제는 보수 쪽까지 확장됐다. 근데 사실은 뭐 이거는 어 그냥 절반만 맞고 절반은 틀리다고 얘기하면 되는 겁니다. 뭐 지금까지 테슬라를 살 때는요, 뭐 보수냐 진보냐 정치적인 색깔로 산 건 아니에요. 그거는 뭐 제가 과거에도 그런 분석해 드렸거든요. 뭐 자동차를 사는데 내가 뭐 어 민주당 지지자냐, 여러분들이 뭐 국힘당 지지자냐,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laughs> 자동차 살 때는 내가 사고 싶은 거 사는 거지. 내가 뭐 그냥 사고 싶은 현대, 현대 제너시스냐, 뭐 그랜저냐, 뭐 요런 거잖아요. 뭐 비엠더블유 살 거냐, 이런 거지. 뭐 내가, 내가 정치적으로 이거 이렇기 때문에 이걸 지지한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지나친 해석이지만 그러나 일리는 충분히 있는 분석인데 시장이 더 확대되는 건 맞습니다. 그래서 테슬라에겐 자동차 판매에 있어서 유리해지고 있고, 그리고 자율주행을 모든 주에 이제 허락받는 데 있어서 굉장히 길이 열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살필 소식은요, 오랜만에 세미트럭 소식 좀 보겠습니다. 자, 그동안 뭐 자율주행에 밀려가지고 <laughs> 로봇이나 로보택시 자율주행에 밀려가지고 우리가 세미트럭이랄지 뭐 테슬라의 에너지 메가팩이랄지 우리가 많이 이제 소외시키지 않았습니까? <laughs> 자, 그런데 그런 와중에서도 사실은 어, 세미트럭은요, 많은 지금 그 이 소매업체나 트럭 회사들이요, 테슬라에 대해서 굉장히 그 욕심을 내면서 테스트를 많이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일단 위에 노란색으로 하다 보면요, 자, 미국의 가장 이 큰 트럭 회사 중에 하나인 세이아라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세이아라고 보이시죠? 에스 에이 아이 에이, 그죠? 이, 어, 회사, 이 트럭 회사인데 미국에서 가장 큰 트럭을 운영하는 회사거든요. 근데 이 회사가 테슬라와 파트너십을 형성하고 협력하면서, 자, 이제 그 회사의 테슬라 세미 트럭 두 대, 두 대를 전체 그 이 소위 운영하는데 이제 두 대를 이제 소위 도입했습니다. 자, 두 대를 세미 트럭으로 테슬라 거를 써보니까 지금 초록색으로 하이라이트됐지만 rigorously tested the, the Tesla Semi in, the, in operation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테슬라 세미 트럭을요, 어, 그동안 굉장히 진지하게 테스트를 다 해봤습니다. 특히 이제 올해 초에, 어, 두 대를 받아가지고 굉장히 테스트를 많이 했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그 테스트하고 나서 뭐 마일당 일 점 칠삼 킬로와트아워를 이제 해봐, 달렸고, 그리고 빨간색으로 하나 보세요. 이게 이제 우-, 이 직접 몰아본 운전기사들이, 어, 이 피드백을 준 거예요. 자, 빨간색으로 하나 보면 피드백이 굉장히 좋아요. Our drivers were equally impressed. 자, 지금 운전한 사람들은 모두 다 하나같이 아주 이거 인상을 깊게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굉장히 좋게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마치 에프에스디 자율주행을 처음으로 이 테스트하면서 달려보니까 와, 황홀한, 너무 황홀한 거예요. <laughs> 너무나도 편하고요. 그 똑같은 경험을 하고 있는 거죠. 테슬라 세미트럭을 몰아보니까. 왜냐하면, 자, 이 세미트럭, 트럭은 트럭 기사들의 문제가 뭐예요, 여러분? 이 미국에 오르막이 많거든요. 즉, 샌프란시스코에서 엘에이로 넘어올 때 큰 산이 하나 있어요. 그러면 샌프란에서 엘에이로 넘어오려면 그 산을 넘어야 돼요. 그러면 그, 그게 큰 산이기 때문에 계속 오르막이 꽤 펼쳐지거든요. 오르막이 그 산을 넘어갈 때에 항상 있습니다. 근데 그 오르막 때 이 큰 트럭들은 뒤에 짐을 싣고 가면 어때요? 느릿느릿하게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막 엄청난 소리를 내면서 공, 윙 하면서 천천히 올라가잖아요. 느릿느릿하게. 그러다가 막 갑자기 차가 뭐 이 소위 퍼져버리고 이럴, 이럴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어, 이 소위 말해서 이 전기로 가는, 배터리로 가는 이 세미트럭은요, 테슬라 세미트럭은 뭘 경험하냐면 smooth acceleration이에요. 그러니까 가속도가 쫙 붙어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제로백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 내연차로 만들어진, 아, 이 트럭은요, 짐을 많이 싣고 가면은 속도가 안 나요. 너무 느리죠, 오르막길에서. 근데 이 테슬라 세미트럭은 지난번에도 막 펩시에서 테스트한 거 보고 여러 군데서 테스트한 거 보면은 오르막에서 정말 빠르게 쫙 올라갑니다. 뒤에 어마어마한 짐을 싣고서도요. 그러니까 그런 가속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오르막에서. 그래야 신속하게 움직이는데, 막 다른 그 이 소위 내연차 관련된 것들은 보면 옆에서 천천히 거의 뭐 거북이처럼 움직이 올라가거든요. 근데, 어, 이 소위 테슬라 세미트럭은요, 빠르게 그냥 승용차 달리듯 쫙 스무스하게 빨 올라가는 거죠. 거기에 컨버터블 디자인입니다. 안에 내부도요, 다른 내연차 트럭들을 보면은 막 그 냄새도 나죠, 뭐 엔진 냄새 나죠, 막 기름 냄새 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의자가 되게 불편하잖아요. 근데 그 안에 타보면은 너무 편안한 거죠. 테슬라가 편안하게 심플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것처럼 아주 편안하거든요. 그러니까 타본 사람들은 너무 디자인이 편안하게 구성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운전할 때 아주 쾌적함을 느끼는 거거든요. 그리고 its ability to maintain speeds on steep incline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게 가파른 길이나 내려갈, 이 소위 말해서 가파른 길에서 그 이 스피드를 유지하는 능력이 뛰어나요. 그게 테슬라를 타보면, 어, 비엠더블유도 못 따라가더라고요. 제가 이제 가령 그 비엠더블유 옛날에 많이 타고 다닐 때 보면 그 일본 뭐 현대차랄지 다른 일반 차들 있잖아. 비교하면은, 어, 비엠더블유가 이 오르막길이나 스피드나 이런 거 할 때 굉장히 힘이 좋고 좋거든요. 그리고 제로백 같은 게 빠르게 치고 나가면서 앞지른 되거나 할 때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굉장히 운전이 편해요. 비엠더블유나 벤츠도요. 근데 그걸 압도해버려요. 테슬라의 모, 모델 Y든 테슬라 걸 타보면요, 비교가 안 돼요. 오히려 그냥 그 이 비엠더블유의 오르막길이나 이런 가파른 길을 운전할 때 보면 아, 정말 하찮아 보일 정도로요. 테슬라가 압도적입니다. 뭐 어떤 그 심한 소리도 나지도 않거든요. 굉장히 부드럽게 쫙 뽑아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스피드를 유지하면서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자율주행을 틀고 가잖아요. 이렇게 켜놓고 가잖아요. 똑같아요. 굉장히 속도를 저절로 유지하면서 가는데 전혀 차가 힘들어하는 모습이 안 보여요. 그래서 굉장히 편안하게 느껴지는 거고요. 그러면서 이제 결국 가장 무거운 뭐 heavy payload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무거운 짐을 싣고서도 아, 이 그렇게 유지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피드백은요, 뭘 뜻하겠습니까? 앞으로 테슬라 세미트럭에 대한 수요가 어마어마하겠죠. 지금 이 회사가 트럭을 운영하는데 앞으로 세미트럭 이제 공장이 완성되고 공급해주면요, 다 교체하겠죠. 당연하죠. 기름, 기름 소비 많죠. 환경오염되죠. 운전자들 피곤하죠. 테슬라 세미트럭으로 다 바꾸겠죠. 그러니까 지금 앞으로 테슬라 세미트럭이 얼마나 많은 인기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테슬라가 최근에 그 네바다에서 세미트럭 공장을 짓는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 수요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세미트럭에 대한 수요가 지금 어, 너도 나도 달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세미트럭 공장을 빨리 세워서 달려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는 사육팔공 배터리까지 공급이 되니까 사실은 세미트럭에 자신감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공장이 세워지고 나면요, 아마 내년 상반기부터 생산 들어갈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때 그런 것들이 다 주가에 다 반영돼요. 이 세미트럭은요, 다 지금 마진율이 좋거든요. 그 마진율이 어, 이 전부 다 마진율로 돌아온다? 이렇게 되면 뭐 테슬라는 가만히 앉아서 그냥 돈을 캐시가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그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미트럭도 무시하지 마라 라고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소식은요. 호주에서 호주 정부가 전기차를 사는 데 있어서 인센티브, 아주 특별한 혜택을 주겠다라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자, 내용을 보니까요, 테슬라에게도 굉장히 어, 좋은 그런 어떤 유리한 조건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위에 빨간색으로 하나 보세요. 그러니까 Australian government입니다. 호주 정부가 지금 어, 이 이제 소위 그 호주에서의 그 이 노동자들에게 어, 이 십만 달러 이하, 그러니까 아, 이 월 인, 이 인컴이죠. 수입의 그러니까 연간 연봉이 십만 불 이하 받는 노동자들에게 Low Interest Loans for 이브이입니다. 전기차 살 때에 아주 저금리를 적용해 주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 십만 불 이하의 어, 임금을 받는 사람들에게는 전기차 살 때 혜택 줄게, 어, 거의 뭐 낮은 이자, 뭐 저리로 주겠다, 이 얘기를 한 거거든요. 이러면 굉장히 좋겠죠. 매달 payment가 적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매달 내야 되는 돈 자체가 줄어드니까 십만 불 이하의 어, 사람들에게 thank you인 거죠. 한국도 십만 불 이하의 연봉 받는 사람에게 이, 이런 혜택을 준다 그러면, 저리로 준다 그러면 너무 thank you겠죠, 여러분.
아, 아주 좋습니다. 뭐 일억 사천이죠. 뭐 지금 그 환율로 계산하면은 일억, 연봉 일억 사천 이하 받는 사람들에게 이 혜택을 준다? Thank you 아니겠습니까? 자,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겠죠. 그리고 essential workers like teachers, nurses, uh, firefighters qual, uh, qualify to라고 합니다. 자, 여긴 또 재미난 얘기합니다. 아, 그러니까 그 이 선생님이나 그리고 간호사나 아, 이 소방관들 있죠. 이분들은 아주 중요한 사람들이잖아요. 학교에 선생님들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간호사, 필수적인 인력들이죠. 간호사들, 그리고 소방관들. 이 필수적인 인력들은 사실은 이 사람들에게는 인컴에 상관없이, 어, 이 소위 말해서 이, 이 사람들의 소득에 상관없이 다 저리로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 굉장히 중요한 거죠. 사실 그 이 간호사들이나 이런 소방관이나 경찰관들은요, 아주 사실은 이런 혜택을 좀 받아야 돼요. 아, 그러니까 지금 이 그 소방관과 어, 이 경찰관들과 이 얼마나 이 중요한 이제 사실 존재들입니까? 이런 사람들이 간호사들까지도 어, 이렇게 선생님들까지도 이런 혜택을 좀 봐야겠죠. 그러니까 이런 혜택을 준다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그리고 전기차 이 이브이에스 up to 오십오입니다. 그러니까 오만 오천 불까지의 전기차에 대해서는 어, 이자율을 오 퍼센트 아래로 떨어뜨려 주겠다. 뭐 이런 조건, 여러 가지 조건들이 지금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지금 인센티브 제도는요, 굉장히 디테일하죠. 이런 것들은 사실 미국에는 없었거든요. 뭐 선생님에게 우리가 뭘 주자, 소방관에게 주자, 뭐 간호사에게 주자, 어, 저리로서 이런 거, 그리고 십만 불 이하 굉장히 디테일합니다. 이런 조건들은요, 유럽도 나올 수 있고 다른 나라들도 이런 걸 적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결국 뭐예요? 앞으로 전기차 수요가 더 늘어날 수 있다, 더 빨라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인센티브가 이제 트럼프가 들어서면 사라질 수 있겠지만 좀 다른 차원에서 또 인센티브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요. 그러니까 아무튼 뭐 호주에서는 이런 것 때문에 테슬라가 아, 또 수요가 더 많아지겠다라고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부 영상은 이쯤 하도록 하고요. 내일 아침 일찍 뵙도록 하겠습니다. 엘에이 정교수티비였습니다.